오늘 디지털 광장은 아슬아슬 손에 땀을 쥐게 되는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. 위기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평정심 유지라고 하는군요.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요, 아드리아해를 끼고 있는 이탈리아의 중부 도시 모노폴리입니다. 네, 물기둥이 솟구쳐 오르면서 지금 사람들이 저 물기둥에 올라타서 공중으로 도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연속으로 공중제비를 돌죠. 네, 하늘과 바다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이 묘기, 바로 영화 속 슈퍼히어로를 떠올리게 하는데요. 이탈리아의 플라이보드 챔피언들입니다. 플라이보드가 뭐냐면요, 강력한 수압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중으로 상승하는 수상 스포츠 장비입니다. 그러니까 저것만 있으면 물 위로 그냥 점프하듯이 뛰어오를 수 있는 거죠. 이거 도심 항구를 무대 삼아서 야간 수상쇼를 나흘 동안 이렇게 펼쳤다고 합니다. 중력을 거스르던 저 분수처럼 솟구쳐 오르는 저 사람들, 저 상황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평정심 유지라고 합니다.